칠십삼 세부터 급격하게 늙는다. 노화 늦추는 습관 네 가지. 아직 건강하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과학적으로 칠십삼 세 이후에는 노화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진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관리하지 않으면 그 속도를 따라잡을 수 없어요. 하지만 실망하지 마세요. 의사들이 강조하는 단 네 가지 습관만 지켜도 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해바라기를 두 번 두드리면 온 가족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 첫째, 일곱 시간 이상 숙면입니다. 밤늦게까지 깨어있으면 망가진 세포를 복구할 시간이 부족해요. 우리 몸은 오직 깊은 잠을 자는 동안에만 대대적인 수리 작업을 시작합니다. 수면 부족은 노화의 지름길이에요. 둘째, 음식을 많이 자주 씹고 대화하는 습관입니다. 씹는 동작이 뇌에 신선한 혈액을 공급해 기억력과 집중력을 살려줍니다. 입을 많이 움직이는 것이 치매를 막는 가장 좋은 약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친구들과 자주 수다 떠는 것도 좋은 습관입니다. 셋째, 아침에 단백질 섭취하기입니다. 달걀, 두부, 생선 같은 단백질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채워야 할 근육의 연료예요. 아침에 단백질을 채워주지 않으면 하루 종일 체력이 무너지고 근육 손실이 빨라집니다. 꼭 아침 식단에 넣어주세요. 넷째, 하루 삼십 분 걷기입니다. 하체가 약해지는 것이 노화의 첫 시작이에요. 근육이 부족하면 작은 넘어짐이 큰 노화로 이어집니다. 매일 꾸준히 걷는 습관이 젊음을 유지하는 가장 확실하고 쉬운 비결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행동을 지킨다면 우리는 노화를 늦추어 건강한 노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미루지 마세요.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세요.